이것도 유튜브에서 보긴 봤는데 참 신기하구만.
네.
이거 어떻게
이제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물 따는 거를 이제 어디 가면 알 거예요.
안 보는 사람 되겠네. <laughs>
자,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얘기 다 따랐어요.
네.
무게가 있네요.
네.
오, 예, 예. 자, 이놈, 이 정도 되면은 알을 자, 하나씩 이제 짚어보시죠.
왼쪽.
이거요?
예, 예, 예,
이거 같아? 이거 같아?
틀렸어?
<laughs> 네. 자, 하나 더 따르겠습니다.
저 안에 뭔가가 들어있구나.
이제 이거는 무지하게 쉬운 거예요. 왜 이제? 지금 얘, 얘가 아니지. 그러면 하나는 물 아까 따랐지요.
예, 예.
이번에 따랐지요. 그러면 어떻게 됐겠어요? 이게 둘 다 물이
뭐 있어야죠.
물이 있어야 되는데,
있어야 정상이지. 그러면은, 그러면 이게 뒤집을 수가 없는 거네. 근데도 형식적으로 한번 자리를 한번 옮겨볼게요. 그 다음에, 에이, 몰랐죠. <laughs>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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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사단이에요. 없어졌잖아요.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.
예,
그렇지.
그러면은 두 번 따랐는데 둘 다 다 여기 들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.
다, 다 없어졌네.
이거.
<laughs>
그래서, 자, 이제 이번 시간에 이거를 할 거예요. 어떻게 돌려야 차라리, 차라리 이렇게 돌리는 게 낫다, 이거. 근데, 그러나 저러나 술을 조금씩 드셔야죠. 자, 다 같이 원샷.
이게 몇 초 먹는 거예요?
에?
보통 십 초?
한 십 초 정도 걸려요. 근데 이제, 그, 저는 여기 이런 것도 가져온 게 뭐냐면은, 딱 이제, 네, 저기 음악을 할 적에 증발시킨다고 이거를 하는 거예요, 이제.
교체를.
그러면 남들이, 에이, 저기 붙였다고 이렇게 달라고. 예? 이제, 그래 하는 거지, 이제. 그래, 졸린 놈들 얘기야. 그렇게 해서 그 중에서 이제, 딱 좌중 중에서 이제 뭐 시장이 오셨다고 하면, 시장님, 더우시죠? 자자자자자자, 이제 이렇게 하고 깜짝 놀라잖아요. 이제 그렇게 해서 이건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이거, 이거 한 거는 응용이고, 처음에는 그냥, 자, 여러분들, 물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이제 여기다 좀 따라요.
그렇다면 이제 그 음악으로 연출할 적에는 그냥 혼자 이거 부채질을 하면 되는 거고, 그러고 놈들하고 얘기할 적에는 지금부터 내 강의가 재미없더라도 잠자는 사람에게는 물벼락을 때리겠다고. 그래가지고서 딱 한 다음에 좋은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찌 여기 과음 하신 분 같은 사람한테 한번 물벼락을 먹였으면 하나 둘 아차 차 이제.
세 개 다 발랐는 거야?
그래서 아니요, 안 발랐죠 이거는. 예, 예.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이제 안 바른 이유가 그러면은 다 옮기는 거 아니냐. 그러면은 이제 그럴 놈들이 이제 이렇게 할 적에 그래 너 자신 있냐? 자 너도 한번 해봐라. <laughs> 그러면은 예, 나 이거 다 괜찮잖아. 너 한번 해봐. 그래서 하나 정도는 남겨놓으시고 이렇게 여러 개 갖고 장난할 적에는 어, 이런 게 좋고요. 뭐 없으면 두 개만 가지고 이렇게 해도 두 개를 나중에 다 엎었을 적에 놈들이 희한하죠. 예. 이렇게 하고 하나만 가지고 할 적에도 연출을 잘 하면은 그냥 여기다 돌리고 뭐 했을 적에 확 쫓는다든지 내 위에다 쏟는다든지 하면은 재밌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거는.